빨리
뭐야? 저 보고 있어.
엔지인가요 이거?
저희는 정 매수.
야, 양심 양심 다 챙기고.
같은 것 같은데 우리? 서로 적어줄까?
어? 괜찮은데?
써요? 아, 쓰라고?
아, 지. 아니.
아니야 왜?
하나, 둘, 셋.
어?
진짜 진짜 양심 없는 것 같아.
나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형 어깨가 넓은 이유가 살쪄서 그래, 살쪄서.
진짜 양심 챙기고.
이거랑 이거랑 같은 것 같아.
에이.
살 빼랑 어깨가 넓군요는.
넌 진짜 무섭게 생긴 것 같다. 아, 이건 좀.
언제 듣나요?
아, 이거 뭐 그냥 뭐 평소에 걸어 다닐 때마다 기가 막히게.
첫인상이요? 얘기가 긴데.
음... 상처 받기 없기.
아 당연하지.
아, 상처 받을 것 같은데.
막 쌍년은 안 된다. <laughs> 요거가 좀 조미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살짝 조미료지.
하나, 둘, 셋.
재석이가 처음에
동현이 약간 그때 좀, 좀 타가지고 까무잡잡해가지고
노래 부를 사람 해가지고 앞에 나가서 땡벌 불러가지고.
그냥 딱 첫인상이 시골 청년이었어요. 되게 까무잡잡해가지고.
브이제이 하고 딱 첫 만남이었는데 어우 예, 좀 그때 제 기억상으로 뒤에 옷이 약간 좀 블랙 블랙 해가지고 엄청.
근데 그 당시에는 거의 해결사. 고민 있으면 다 자기한테 알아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었어.
나 뭐 어디든 다 가야 되고.
남 연애에 되게 관심 많았고
왜 그랬나 좀.
자기 연애를 해야 되는데.
많이 좋아하는데요. 설리? <laughs> 아, 미쳤나봐.
아니, 처음에 봤을 때 어, 하얘가지고 약간
아, 미쳤나봐 진짜.
양심 걸고 하자. 양심 걸고.
양심 걸고 해야지.
난 나눠서 할 거야. 와, 네 양심 걸고 한 거야?
양심 걸고 해야지.
<laughs>
브이제이 십 기가 남자가 네 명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 등이라고 했습니다.
와, 진짜 어이없다. <laughs> 와, 진짜.
아니, 너무 높게 써준 거 아니야?
뭐야, 넌 점으로 붙여서 칠 점이야?
아니,
너 나한테 감정 있냐?
아니, 그래도 나름 후하게 좀.
평균보다 이쁘다.
아, 평균보다 아주 살찐 영 점 오 점 이쁘다.
칠 점 오 점.
강 강형 아니 강친구 강친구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키가 없으면은 저 걔는 걔는 집에만 있는 히키코모리가 되지 않았을까.
강형. 어. 솔직히
네, 맞습니다. 네, 약간 좀 그런.
근데 강형은 확실히 목 자르면은 쓸데가 없다.
아, 존멋이지.
진짜 그렇게 생기면 안 된다.
<laughs> 죽어야지.
내 생각에는 강형이랑 목만 자른다고 가정했을 때 범수랑 걔 해가지고 <laughs> 둘이 한 배틀 한번 붙는 것도.
그.
다음은 나에 대한 영상입니다. 지금같이.
보시죠.
Always watching me. Someone's always there. When I'm sleeping, he just waits and he stares. Someone's always standing in the darkest corner of my room. He's tall and wears a suit of black, dressed like a perfect groom.
얘들아, 전학생 왔으니까 잘 지내.
새로운 전학생이 오늘 왔다. 근데 기분이 왜 이렇게 나쁘지? 괴롭히고 싶다. 뭐야, 왜 반응이 없어? 재미없게. 뭐야, 이상하게.
왜?
요즘에 전학생 안 오냐?
전학생? 무슨 전학생?
음. 저번에 그 뭐 선생님 소개해줬던 그 전학생.
우리 학교에 전학생이 어딨어?
아니, 지난주에 전학생 한 명 왔었잖아. 내가 막 괴롭히던 애.
아닌데? 우리 학교에 전학생 없어.
내가 본 건 뭐지? 착각인가?
야, 여기서 뭐하냐?
야, 너 여기 있어?
나 집 가. 바이.
요즘 따라 이상한 꿈을 자주 꾸게 된다.
아, 역시 자야겠다. 아, 소름 돋아.
Ring around the rosy, a pocket full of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삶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이름은 박정현이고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이일생이에요. 저는 외동으로 태어났고 호랑이띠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저는 가장 오래된 기억이 학예회 때 바이올린 연주를 하는데 순서를 착각해가지고 저보다 훨씬 어린 친구들하고 무대에 서게 됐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키가 커서 눈에 띄었는데 더 주목받게 돼가지고 엄청 부끄러웠습니다. 저는 막 어릴 때 다른 친구들처럼 뛰어놀고 장난치고 이러는 게 되게 싫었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그림 그리고 책 읽는 데 썼습니다. 그래서 막 활달하기보다는 조용한 애였어요.
그게 조용한 성격이 소심한 성격으로 바뀌게 된 게 발레를 배울 때 선생님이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이걸 보고 언니들이 저한테 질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점점 심해져가지고 막 처음에는 눈치만 주다가 나중에는 막 저를 때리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바보같이 맞고만 있고 맨날 울고 그렇다고 엄마한테 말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저는 점점 더 소심해져 갔어요. 이걸 계기로 게임에 굉장히 빠지게 됐는데 어, 이거를 지금 와서 보면은 제가 컴퓨터 과학과에 진학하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서. 저는 살면서 이사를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진짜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 어, 그 사람들하고 안 맞을 때 그 사람들이 저를 떠나가는 것도 많이 보고 어렸을 때부터 외롭다는 감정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커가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제가 점점 적극적이 되고 밝아지게 되면서 친구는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극복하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그전에는 막 학교 가기 싫어서 엄마가 데려다 주고 나서 가면 막 이렇게 뿅 이렇게 막 도망가서 숨어있고 그리고 막 옆집 아줌마가 막 찾아와서 혼내고 막 그랬거든요. 진짜 사고 뭉치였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막 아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 하고 입학을 했는데 일단 어, 삼 년 동안 담임 선생님이 같은 선생님이었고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제가 수학을 굉장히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힘들었고 삼 년 동안 반장을 하게 된 거예요. 제일 힘들었던 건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 환경이었어요. 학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막 애들이 반에서 축구하고 엄청 떠들고 저한테는 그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였던 거예요. 게다가 막 반장이니까 축제도 준비해야 되지 뭐 엄청 준비할 것도 많고 혼자서 다 짊어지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힘이 됐던 건 영상제 준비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막 시장 가서 애들하고 뮤직비디오 찍고 칭찬받고 이러니까. 그래서 저는 과감히 공부를 포기하고 열심히 영상 편집하고 영상 찍고 진짜 영상만은 열심히 준비했어요. 축제 때 다 같이 제 영상 봐주는데 반응도 너무 좋고 그래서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그게. 그때부터 영상에 관심이 생겨서 지금의 제가 브이제이에 들어오게 된 거고, 영상제 준비하면서 정말 정말 힘들었지만 어, 진짜 저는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잘 커오게 된 데는 진짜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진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엄마 아빠고, 지금도 저한테 제일 소중한 존재는 엄마 아빠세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정말 감사하고 있고, 여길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그리고 브이제이와 함께 오늘 하루 즐겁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소와 같이 평화로운 아침이다. 딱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바로 이 방을 나갈 수 없다는 것이다.
아! 아!
수도 없이 탈출 시도를 했지만 방을 나가면 다시 침대로 돌아온다. 딱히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니다. 과제도 시험도 학교도 없다. 하루 종일 누워서 뒹굴뒹굴대도 폰만 만지작거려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 뭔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불편한 점이 생겨도 문 밖으로 나가면 다시 되돌아온다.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도 든다. 과연 이게 옳은 일일까? 남들에게는 없는 이런 시간들을 이렇게 보는 것은 맞을까? 그래서 뭐라도 하기로 결심했다.
As sly as a fox, as strong as an ox, as fast as a hare, as brave as a bear, as free as a bird, as neat as a word, as quiet as a mouse, as big as a house. All I wanna be. All I wanna be. Oh, all I wanna be is everything. As mean as a wolf, as sharp as a tooth, as deep as a bite, as dark as the night, as sweet as a song, as right as a wrong, as long as a road, as ugly as a toad, as pretty as a picture hanging from a fixture, strong like a family, strong as I wanna be, bright as day, as light as play, as hard as nails, as grand as a whale. All I wanna be, oh, all I wanna be, oh, all I wanna be is everything, everything at once, everything at once. Oh, everything at once.
시도하지 않은 방법이 있다. 창문. 그러나 겁이 난다.
As warm as the sun, as silly as fun, as cool as a tree, as scary as the sea, as hot as fire, cold as ice, sweet as sugar and everything nice, as old as time, as straight as a line, as royal as a queen, as buzzed as a bee, as stealth as a tiger, smooth as a glider, pure as a melody, pure as I wanna be.
쌓는다. 무너져도 계속 쌓고 쌓아 올려. 이 탑처럼 내 능력들을 쌓아 올렸다.
All I wanna be. Oh, all I wanna be. Oh, all I wanna be.
Is everything, everything at once.
무너져도 계속 쌓고 쌓아 올려 이 탑처럼 내 능력들을 쌓아 올렸다. 방해받지 않고 안락하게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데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밖으로 나가야 될까? 모르겠다. 결론을 내릴 수가 없다. 굶주리고 힘들고 쫓기는 밖보다 이곳이 안락하겠지만 그래선 가축과 다를 게 없다. 나가야 한다. 죽는 것은 두렵다. 하지만 갇혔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는 것보단 낫다. 헤르만 헤세는 데미안에 이런 말을 썼다. 새는 알에서 뚫고 나오기 위해 싸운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 무슨 얘기해? 야! 야, 진짜 반가워. 야, 진짜 오랜만이다. 너 잘 지냈어? 야, 진짜 악수 한번 하자.
아, 넌 안 추워?
안 추운데.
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그래.
혼자가 편하지. 응, 혼자가 편해. 혼자가 좋아.